게스트하우스 리얼리뷰 시즌2 숨겨진 게하를 찾아라. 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시는 1000명 이상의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끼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게스트하우스 리얼리뷰 목이 별로 안 좋아. 원앙 소리. 진짜 확실히 좋아지네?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시는 1000명 이상의 정확히 1060명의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끼TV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바로 게스트하우스 리얼리뷰 시즌2 숨겨진 게하를 찾아서 시즌1과 시즌2에 바뀐 점을 조금 말씀드리려고 해요. 가장 크게 바뀌는 점은 업체 협찬을 받습니다. 협찬을 받는데 기본적으로 구독자분들하고 나눌 거예요. 이 아이디어를 주신 저희 구독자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업체 측에서는 협찬을 주실 때 꼭 무료 숙박권 5장 이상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그걸로 저는 구독자분들에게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 거니까 다른 협찬도 받을 겁니다. 뭐 밥, 파티, 고기 뭐 이런 뭐 알아서 해주시겠지? 그리고 또 하나 당부드릴 거는 제가 간 날의 영상의 분위기와 다른 구독자분들이나 아니면은 다른 제 영상을 보고 가셨는데 너무나 그날의 분위기가 다를 수는 있어요. 오시는 분들에 따라서. 하지만 가신 분들이 느끼는 게 너무 다르다, 사실이 아니다라는 말이 많이 나올 시 제가 판단을 한 후에 그게 정말 틀리다 싶으면은 영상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좀 더 리얼하고 여러분들에게, 많은 분들에게 혜택이 돌아갈 수 있고 또 좋은 곳은 찾을 수 있는 그런 게스트하우스 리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전국에 있는 게스트하우스 사장님들, 호스트님들 이거 잘 들으세요. 아주 간단해요. 광고 많이 안 하시고 되게 한적한 게스트하우스, 이거를 보시는 구독자분들이나 여행을 사랑하시는 분들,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 내가 여기는 가봤는데 정말 좋았다, 이런 데는 저는 협찬 안 받아도 돼요. 협찬 안 받고 제가 그냥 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시려면은 아무래도 그 무료 숙박 정도가 있는 게 좋더라고요. 제가 지금 해보니까 연락 많이 주세요. 아래 메일 주소 기입해 놓겠습니다.
끼TV의 게스트하우스 리얼 리뷰는 계속됩니다. 구독해 놓으시면 편하게 보실 수 있으세요.